카테터가 들어간 다음에 자, 이렇게 꾹 가가지고 왼쪽에 찢어진 부위를 이제 타겟팅을 해가지고요, 디스크를 찢고. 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 의원 원장 김일천입니다. 오늘은 케이스 리포트 한 분 더 하려고 하는데요. 환자분의 경우에는 62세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화분을 옮기다가 삐끗하시면서 그 이후부터 허리하고 양쪽 엉덩이 쪽으로 시큰거리고 통증이 심하셨고요. 특히 이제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아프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광나루 쪽 그 한방병원에서 이제 입원 치료도 이제 받으셨는데 별로 호전이 이제 없으셔가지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셨고요. 우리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제 먼저 MRI를 아예 바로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찍은 사진을 먼저 한번 보고 제가 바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가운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환자분은 허리가 뭐 삐끗해서 다쳤다고는 하지만 원래 좀 많이 안 좋아져 있는 상태셨어요. 자, 이제 그걸 뭘 보고 아냐 하면, 자, 이렇게 꼬리뼈가 있고요. 허리뼈 5번, 4번, 3번, 2번, 1번 이렇게 올라가면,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정상 허리 MRI를 먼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상 허리 MRI를 보시게 되면, 자, 이 네모난 척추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뼈하고 뼈하고 사이에 있는 여기 디스크가 이렇게 색깔이 하얗고, 자, 보시면 간격이 다 이렇게 동일하게 딱 넓잖아요. 이게 이제 좋은 거예요. 이 뒤쪽에 이렇게 까맣게 내려가는 신경줄기는 또 이제 잘 따라서 내려가야 이게 좋은 건데, 자, 우리 환자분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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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색깔이 까맣게 이제 낡아 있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안 좋은 부위가 여기 4번, 5번이었어요. 4번, 5번에 보게 되면 이 신경이 나가는 길이 이 길목이 좁아져서 이제 짓눌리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건 왼쪽 신경이 나가는 길목 쪽이에요. 원래 이쪽이 좀 경미하면, 자, 이렇게 공간이 하얀색으로 보이는 이 여유 공간이 있어야 신경도 이제 잘 지나갈 수가 있는 건데, 이런 공간이 하나도 없이 특히 이제 4번, 5번 쪽에서는 많이 눌려 있었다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이것도 허리 디스크 단면의 정상이랑 비정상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정상 허리 디스크의 단면의 경우에는, 자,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요. 안쪽에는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게 이게 이제 허리 디스크의 정상적이고 아주 이쁜 모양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뒤쪽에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신경이 메인 기둥이 있고 오른쪽 신경이 나가는 길이 있고요.
왼쪽 신경이 나가는 길이 이렇게 넓어야 이게 좋은 건데, 자, 옆에 보시면 수술을 고려할 만큼 나빠지게 되면 이 디스크가 위아래로 이렇게 짜보가 되듯이 꾹 눌려져 가지고 업대대하게 퍼지면서 이 신경이 나가는 길이 다 눌리게 되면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 건데요. 자, 우리 환자분의 경우에는 화분을 옮기다가 삐끗하고 난 다음부터 증상이 팍 심해졌거든요. 특히 왼쪽으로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환자분 MRI 사진을 보게 되면, 자, 이 MRI 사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수술한 사람의 요거만큼 꺼멓게 이렇게 낡아 있고, 이 뒤에 보면 신경이 나가는 이 신경 메인 기둥도 눌려 있고 이 삼각형으로 딱 눌려 있죠. 이렇게 나빠져 있는 게 보이는데, 특이할 만한 점은 제가 여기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해둔 것처럼 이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이 디스크의 테두리 부분이 되는데, 이 부분이 급성으로 퍽하고 찢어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찢어지게 되면 만성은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데요, 급성으로 찢어지게 되면 이렇게 색깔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이제 손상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급성 손상이 있고 해가지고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요추 4번, 5번 쪽에 이제 하고, 그래서 여기 찢어진 부위를 디스크를 이제 오징어 연탄불에 굽듯이 쪼그라뜨리는 시술을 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요추 4번, 5번 부위에 표시를 하고 카테터가 들어간 다음에, 자, 이렇게 꾹 가가지고, 자, 이게 보면 이게 오른쪽이고 이쪽이 허리의 이제 왼쪽 부분이에요. 왼쪽에 찢어진 부위를 이제 타겟팅을 해가지고요, 이쪽 부위에다가 이제 디스크를 찢이고 여기 이쪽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이건 꼬리뼈를 통해서 신경 성형술, 이제 그 부어있는 신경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이제 이런 치료를 이제 같이 했었어요. 이제 같이 하고 난 다음에 환자분이 처음에 느끼는 통증이 이제 10점이었다고 하면, 이 시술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환자분은 3점 정도로 이제 많이 떨어지신 편이셨어요. 그래서 활동도 하고 하셨는데, 한 몇 개월 지나니까 그 왼쪽 엉치가 제가 더 많이 아프고 왼쪽 허리가 더 아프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환자분이 이제 왼쪽이 좀 나아지고 나니까 그 이후에는 오른쪽을 또 조금 아파하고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2개월 정도 물리치료 받으시고 난 다음에 지금은 그때보다 이제 많이 회복되셔가지고 일상생활도 잘 하고 계시고, 이제 가끔 가다가 물리치료 받으러 나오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 환자분의 경우에 이렇게 또 시술해 가지고 이제 잘 마무리가 되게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다쳐 가지고 오시는 케이스의 환자분들이 있으세요. 나는 그냥 잠깐 허리 살짝 삐끗하거나 다쳤을 뿐인데 통증이 너무 극심하게 온다. 그러면 보통 허리 디스크가 문제가 생기거나 뭔가 디스크에 자극이 가해져 가지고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진 것처럼 그렇게 뭔가 나는 살짝 다쳤을 뿐인데 실제로 이제 내 몸 안에 디스크나 이런 부위의 손상은 우리 환자분처럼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내가 느끼는 통증이 일상적인 것보다 훨씬 더 심하다 그러면 그때는 꼭 그 병원에 가가지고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고, 단순히 근육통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거기에 맞게 치료를 해야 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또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엉치가 너무 빠지려고 그러고 걸음 걷다가 이제 쉬어갈 만큼 많이 아팠는데 여기저기 병원을 다녔었는데 별 효과를 못 봤어요. 입원도 해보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와가지고 원장님을 뵈니까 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 병에 대해서 굉장히 믿음이 가가지고 오게 됐어요. 한 4, 5년 됐어요. 신경 성형술, 고주파 수핵 감압술. 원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믿음이 가가지고 별로 무서운 마음이 없는 그런 느낌으로 했어요. 네, 시술할 때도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시면서 차분하게 이렇게 이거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굉장히 믿음이 가고 무섭지 않았어요. 하나도. 거의 90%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제 제 경험으로 봐서는 이렇게 수술하기 전에는 좀 무서운 마음이 있었지만 원장님을 뵐 때는 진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서까지라도 권하고 싶어요. 해오라고. 굉장히 믿음이 가요. 참 좋다고 생각했거든요.